성준아, 여기 한번 봐봐.
예?
저기 안에.
아,
저기 안에 어떻게 할 거야, 저거? 어떻게 할 건지 얘기해봐, 일단.
착, 착각을 해버렸어요.
착각은 씨.
위에서 준 거를 안 줘도 되겠다 생각해갖고.
지금 필름하는 거 후회하세요?
아니요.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밑에서부터 붙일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위로 쭉.
예.
아, 붙이는 건 별거 없는데 저기 모서리 있잖아.
네.
직각 모서리. 봐봐. 잡아당겨. 이 고구찌 윗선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이상은 필요가 없잖아.
예.
어, 어. 잘라도 되고. 이게 깊이가 구 밀리미터니까 커팅을 해내고. 응. 그지?
예.
여기 안에 집어넣을 때 이걸 폈을 때 이렇게 돼 있었지?
예. 예.
항상 여기 집어넣을 때는 위에를 이제 들쳐서 여기 안에를 펴가지고 반드시 수평으로 먼저 이렇게 집어넣어 준 다음에, 어? 그냥 막 여기서 여기 달라붙어 있는 상태에서 들쳐가지고 막 각 잡아가지고 집어넣으려고 그러면 여기서 잡고 있기 때문에 막 울고 찢어지고 그런단 말이야.
예.
항상 붙어 있으면 들쳐서 빼고, 빼가지고 여기를 밑, 아래를 툭툭툭툭 쳐가지고 반드시 집어넣어줘. 응, 그렇지. 반드시 펴준 다음에 이제 여기만 해볼게. 선 잡아주고, 선 꽉 잡아줘.
예.
선 잡아준 다음에 한 번에 푹 찔러 넣지 말고 한 번에 뗀 다음에 절반만. 이게 깊이가 구 티니까 절반 사 점 오 티만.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꾹 찔러버리면 안 돼. 이 끝부분으로 여기 안에 이 아랫부분 이 필름을 앉혀주고 딱 제자리에, 이 제자리에 여기, 여기를 앉혀주고, 앉힌 다음에 꾹.
예.
음. 이렇게 앉혀. 앉힌 다음에 여기 밑에 앉혀놨잖아.
예.
그리고 위에 이제 커팅 해야지. 그러지?
예.
커팅 해준 다음에 빼서 들쳐주고, 응?
예.
들쳐주고 나서 위쪽을 잘못 찔러버리면 아랫부분이 빠져버리니까 들추고 나서 모서리 부분으로 들어갈 예측 부분을 쿡 찔러줘, 이렇게. 그 모서리 부분으로 쑥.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만져야 돼. 여기, 여기서 여기 끝에까지 가버리면 안 돼. 이게 우겨져, 안에서.
예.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잘 봐. 여기 안에. 지금 살짝 울어있지?
예.
이렇게, 이렇게.
예.
보이지?
예.
예측 부분을, 저 상단부 꼭지점 예측 부위를 펴주면서 꼭지점으로 꾹 저기를 예상 부위를 찌르는 다음에 그래도 울어 있을 거야.
예.
그래서 그러면 그 우은 부분을 이렇게 반드시 쭉쭉 펴준단 말이야. 그 다음에 완전히 꾹 찔러주고, 그래가지고 아까 눌렀던 부분까지 눌렀던 부분까지 와서 이제 윗부분 밀착시켜주고, 여기도 윗부분 위에 밀착시켜주고, 제 안에 비춰봐. 얼마나 아름다운지. 울어있는 부분 하나도 없이 완벽하게 딱 맞았지. 쫙 펴져가지고. 이 안에 이걸 잘 해줘야 돼. 응? 이걸.